여자 중에 누가 마음에 들어? 정수? 현수?
정숙? So what? 현숙 필요 없어.
그럼 누가 마음에 들어?
영식이지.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
나는솔로 10기 모임 현장이 공개됐다. 영철은 인스타에 남자 출연자 단체샷을 올리며 빌런 식스맨 이라 적으며 스스로를 빌런이라고 말했다. 이번에는 순자, 정숙, 영자를 제외한 멤버들이 다 모였다. 헤어 디자이너 영자, 곱창집 운영자 정숙은 토요일에도 일해야 해서 불참한 걸로 보인다. 옥순의 모습도 보이지 않는데 사진을 올린 영수는 순자와 옥순 등은 일정이 있어서 못 왔다고 밝혔다. 상철과 영식은 각자 방송에서 화제가 된 장면을 재현해 웃음을 줬다. 영식의 도발에 상철은 So what? 이라고 했고 영식은 상철에게 턱따개를 시전했다. 또한 현숙과 영철이 함께 참석한 걸 볼 수 있다. 두 사람은 이전 모임에는 참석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함께 나왔다. 스포 방지를 위해 떨어져 앉았지만 현실 커플 증거가 포착됐다. 이날 모임 후 영철과 현숙은 인스타에 사진을 거의 동시에 올렸다. 또한 영철의 스타일이 방송과는 확 달라져 현숙이 스타일을 신경 써 주는 걸로 보인다. 또한 모임 다음날 영철 인스타에서 상철이 잘 들어갔는지 알부를 묻기도 했다. 상철이 다음날 물어봤다는 건 영철이 서울에서 하루 밤을 자고 갔다는 뜻이 된다. 또한 다른 곳에서 찍은 2차 모임 사진에는 영식 옆에 빈자리가 보인다. 휴대폰만 남아있는데 영숙의 휴대폰인 폴더블폰이다. 앞서 1차 모임 때 영숙의 휴대폰이 보이는데 똑같다. 이걸 보면 2차에서 영숙은 영식의 옆자리에 앉아 있었다. 2차 모임에서 옥순은 보이지 않고 영식 옆자리에 영숙이 앉아있어 반전 현커가 된 건지 궁금해진다.